현관문 앞에는 늘 검은 봉투가 놓여 있었습니다. 사위인 제가 문을 두드려도 장모님은 안에서 빗장을 걸어 잠그셨죠. 벌써 10년째입니다. 아내가 세상을 떠나고 사위 혼자 애를 키우며 사는 게 안쓰러웠는지 사람들은 장모님이 저를 미워하는 게 이해되지 않는다고들 했습니다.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장모님 댁을 찾았습니다. 고기며 과일이며 문 앞에 두고 벨을 누르면 문틈 사이로 차가운 목소리만 새어나왔습니다. 두고 가라. 다시는 오지 마라. 그 목소리는 날이 선 칼날 같았습니다. 저는 늘 문 밖에서 고개를 숙이고 돌아섰습니다. 제 손을 잡고 우리 딸 잘 부탁하네라며 웃으시던 예전의 모습은 그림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. 어느 날은 큰맘 먹고 문을 억지로 열려고 했습니다. 어머님, 저 얼굴 좀 뵙고 가겠습니다. 안에서 둔탁한 소리가 나더니 비명이 들렸습니다. 나가. 너가 여기 올 자격이 있어? 내 딸 잡아먹은 놈이. 그 말은 심장에 박혔습니다. 아내를 잃은 건 저에게도 평생의 짐이었으니까요. 그날 이후 저는 정말로 문 앞에 물건만 두고 오는 사람이 되었습니다. 그러던 지난달 장모님이 병원에 실려 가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응급실에서 마주한 장모님은 몰라보게 야위어 있었습니다. 가까이 가니 손에 쥐고 있던 낡은 열쇠 하나를 제 손바닥에 올리셨습니다. 안방 장구통 밑이다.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. 장례를 치르고 찾아간 장모님의 방은 소름 끼칠 정도로 깨끗했습니다. 낡은 장구통 밑에는 헝겊에 쌓인 통장 7개와 수첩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. 첫 번째 통장을 펼쳤습니다. 10년 전 제가 매달 보냈던 50만 원이 입금된 날짜 그대로 찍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출금 내역이 더 이상했습니다. 입금된 50만 원은 그 다음 날 바로 다른 계좌로 옮겨져 있었습니다. 수첩을 넘겼습니다. 거기엔 날짜와 함께 짧은 기록들이 있었습니다. 3월 12일. 사위가 고기를 두고 갔다. 문 밖에서 숨소리가 들린다. 가슴이 미어진다. 6월 20일. 손주 녀석 입학할 때 보낼 돈이 조금 모자란다. 내 약값을 줄여야겠다. 9월 1일. 오늘 사위가 문을 열려고 했다. 독한 말을 퍼부었다. 돌아서는 등 뒤로 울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나도 방바닥을 긁으며 울었다. 또 다른 충격은 마지막 통장에서 드러났습니다. 그 통장에는 수천만 원의 거금이 찍혀 있었고 예금주 이름은 제가 아닌 제 아들, 즉 장모님의 외손주 이름이었습니다. 그리고 수첩 맨 뒷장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. 사위야, 나를 미워해야 한다. 나를 챙기느라 너의 인생을 허비하면 안 된다. 내가 모질게 해야 너가 내 집 문턱을 넘지 않고 더 넓은 세상으로 나갈 것 아니냐. 이 돈은 내 딸이 남겨놓은 거라 생각하고 손주 녀석 결혼할 때 보태주거라. 모진 장모 만났다고 원망하며 부디 나를 잊고 새 출발하거라. 장모님은 제가 보낸 돈을 단 한 푼도 쓰지 않으셨습니다.
오히려 자신의 병원비까지 아껴가며 사위와 손주의 미래를 준비하고 계셨던 겁니다. 제가 문 밖에서 서성일 때 장모님은 문 안쪽에서 그 소리를 들으며 스스로를 가두고 사셨던 겁니다. 이제 현관문 앞에 검은 봉투를 둘 일은 없습니다. 하지만 저는 오늘도 그 문 앞에 서 있습니다. 장모님이 그토록 지키고 싶어 했던 제 삶을 이제야 제대로 살아보려 합니다. 여러분의 곁에도 혹시 이유 없이 차가운 누군가가 있나요? 어쩌면 그 차가움은 당신을 지키기 위한 가장 뜨거운 방어막일지도 모릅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따뜻한 이야기 계속 함께해요.